월낫 1011이 사용한 폭풍 파이크 드루이드. 스톤파이크의 병수장교에서 어리석은 갑판. 어리석은 갑판이라고 하죠. 에른의 무녀와 함께 소환 후 주문과 대량으로 사용하여 본영의 올빼미가 0 비용의 바보 데카미니언으로 변모합니다. 그쵸, 바보 데카미니언이죠. 진짜 바보 같긴 해. 카드 한 장에 바로 죽잖아요. 어리석은 갑판. 마음에 들어요. 취소. 다 그렇게 하는 거죠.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먹고 살려면은.
대지모 신께서 저를 지켜주시길.
상대 도적이잖아. 게르마늄 팔찌 파는 사람 뭐가 다르냐고요? 하스스톤이 원래 게르마늄 팔찌 수준이니까 어쩔 수 없죠. 똑같은 거죠 뭐 결국. 도적 맞죠? 일식 달빛의 인도 한번 해볼까? 아이올로스가 뭐예요? 그런 카드가 있었나? 내가 모르는 게 있는 거야? <laughs> 아이스오르. 아, 나 또 내가 모르는 사이에 미니팩 나왔나 했네. 뭐야 이거 뱅클리프.
시간이 없어.
동물 친구들, 나와주세요.
좋아, 준비 완료죠 지금. 아니 근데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고 아이스 오르도요 실제로 괜찮아요. 토템 술사가 안 괜찮을 뿐이지. 그런 카드 되게 많아요 요즘은. 비운의 카드가 얼마나 많은데. 생각보다 많아 그런 카드들이.
누구도 믿지 마시오. 누구도 믿지 마시오. 말이야. 그게 나라도 말이야.
거기 많다.
아오, 울, 아, 올, 으, 얼. 그냥 개화를 지금 가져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아씨. 이러면 드렉타를 뽑을 수 있는 확정적으로. 그쵸?
좋아. 이번 판은 할 수 있어. 상대 스캡스 쓰기 전에 사기치고 그걸로 이길 수 있어요. 이번 판 가능해. 제발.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은 없지.
한 번만 우리 이제 사랑을 나눠요.
조심하세요.
아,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7턴에 또 스캡스가 나와. 그러니까 한 턴에 지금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억텐 오지네.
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 그건 상했는데 그게 또 별미라니까.
달샘에 비추세요.
저는 재빨라요. 저는 재빨라요.
아, 씨. 뭐냐? 별로 안 센데요? 별로 안 세네요. 이게 뭘까요? 별로 안 세잖아, 그쵸?
탈출을 시작하자.
아, 물론 이렇게 콤보하는 거는 좋긴 한데 임팩트가 그렇게 있진 않네.
탈출을 시작하자. 탈출을 시작하자.
상대 다 훔쳐온 카드야, 손에. 손에 다 딱지 붙어있어요. 뭐하냐? 뭐야, 저거 그거잖아. 암흑주문이면 100% 그거잖아. 맙소사. 이걸 이겼나? 이걸?
수정처럼 투명하게.
잘 씹어먹어. 물어내라.
이걸 이겼네?
때가 아니었나 보군.
오케이, 이겼어. 진짜 광역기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무력화되는 그런 콤보인데 그게 없어가지고.
아프, 그 상대는 말퓨리오.
드렉타르만 안 나왔어도 이겼을 것 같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스탯 펌핑 더 잘해서. 드렉타르가 스탯 다 개처먹어가지고.
대지모신께서 저를 지켜주시길.
근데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님들아. 솔직히 지금도 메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좋은 덱 안 좋은 덱 이런 거는.
갈비님 방인 줄 알았는데 옥냥이님 방이었네요.
아, 반갑습니다. 이 덱이 이상한 게 뭘 하려는지 알겠고 그게 되는데 못 이긴다고요? 왜냐면 그 뭘 하려는 그거가 구리니까요. 예능 덱이라 썸네일에 써놓고 그걸 왜 써야 돼? 안 쓰지. 난 절대 안 쓰지. 원래 그런 거는 구석에 조그맣게 써놓는 건데. 그래, 했다는 게 의의가 있는 거야. 아니, 왜냐면은 지금 사실 또 다른 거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큐트로그 하거나 뭐 이런 거 독도적 하거나 술사 하거나 뭐 랭크 올리는 거 뻔하지. 새로운 게 별로 없어 지금도. 그러니까 생기긴 생겼는데 예전보단 나은데 메타가. 뭐야. 아, 저걸 인도로. 근데 지금 타이밍에 저렇게 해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느낀 게 저렇게 해서 인도로 저렇게 하면은 저 이득인가? 뭐 하려고 하는 거지? 아, 거프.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야, 이득이네. 다음 턴에. 근데 예언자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엘룬의 예언자.
그건 상했는데, 그건 상했는데. 그게 또 별미라니까, 별미라니까.
실수는 누구나 하죠.
<laughs> 잠깐만요.
우와! 저는 재빨라요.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멜까? 그냥 16, 16? <laughs>
조심하세요.
아, 근데 드렉타르나 엘룬의 예언자가 없으니까 너무 초라하다. 아니면 하다못해서 막 자연학 탐구 이런 거, 인도나 자연학 탐구 쓰면은 거기서 그 짝티우기 이런 거 나오면 괜찮거든요?
보고 싶을 거예요.
마음에 들어요. 취소. 아니 근데 드루이드가 솔직히 저걸 정리하는 유일한 방법 아니었어? 하필이면 쿠툰을 요새 넣어요? 왜 넣는 거야 쿠툰을? 그냥 진짜 변태 아니야? 쿠툰 왜 씀 진짜? 그냥 어이가 없네. 근데 그거 가능하다. 드루이드가 거프 쓰잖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그거 되네. 달빛의 인도로 쿠툰 뽑을 수 있네. 그러네. 야, 그거 괜찮다. 그거는 괜찮네.
동물 친구들, 나와주세요.
모자키? 너무 느린 거 아니냐고요? 맞아요. 너무 맞는 말 하지 마세요. 아프니까. 충원을 하지 마. 간언만 해.
어차피 평행세계의 갈비는 나이사 맞았을 듯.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
그건 상했는데 그게 또 별미라니까.
갈샘을 비추세요.
저는 재빨라요.
요런 식으로.
저는 재빨라요. 저는 재빨라요. 조심하세요.
별로 안 센데 근데? 아, 센 건가? 모르겠어 나 잘. 세긴 세다. 감각이 마비됐어. 이게 에른의 무녀. 그냥 에른의 무녀가 있어야 돼. 이게 보니까 에른의 무녀가 없으면은 좀 그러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스톤파이크의 병수장교에서 어리석은 갑판, 에른의 무녀와 함께 소환 후 본영의 올빼미가 바보 데카미니언을 변모합니다. 여기 바보 데카미니언 4개나 있네요. 승리. 한 판만 더. 세 판은 이겨야지 재밌지 않을까? 막 드루이드는 거프 같은 거 확정 서치하고 이러는데,
내가 불의 군주를 수호하겠다.
대지모 신께서 저를 지켜주시길.
근데 드루이드. 그쵸 그쵸. 이렇게 나오면은 역시 에른의 무녀. 에른의 무녀 나오면 이길 수 있다. 다음 턴에 하자. 다음 턴에.
조심하세요.
스마이트 불리는 거요? 근데 스마이트는 에른의 무녀로 복사해서 쓸 수 없으니까. 이거 살아있는 씨앗 해야 되는데? 네, 살씨를 해야 돼 지금. 그리고 이거 지금 굳이 쓸 필요 없어. 어차피 부엉이 하나밖에 없어 손에. 근데 크조주 사실 아껴도 되긴 했는데.
해전은 보물이.
오, 공격적으로. 무서워. 아, 근데 상대 그 수목이 있어가지고
동물 친구들, 나와주세요.
월식을 그냥 써버릴까? 네, 너무 무서운데? 상대 그럼 개체수가 7개잖아 다음 턴에. 내가 최대로 지울 수 있는 게 사실 5개거든? 참고 버프로 써. 대국적으로 갈까? 아, 나 몰라 이제. 아, 에른의 무녀 나와줘 빨리.
쉣. 너무 아파. 이거라도 지울 걸 그랬나?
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
그건 상했는데 그게 또 별미라니까.
달샘에 비추세요.
근데 이러면 나 진 거 아니야?
저는 재빨라요. 조심하세요. 불타고 있어요.
오케이.
몰아내라.
수정처럼 투명하게.
할만해.
조심하세요.
이게 악령 부엉이를 다 서치하고 얼음광산 가져가야 되는 거야. 이제 알았다. 멀리건을. 부엉이 다 서치하고 얼음광산 가져가면 드렉타르 확정 서치하고.
달샘에 비추세요.
아, 늦었죠 상대. 어? 안 늦었을지도. 허허.
잘 씹어먹어.
끝났다.
몰아내라. 조심하세요.
아, 대단합니다.
수정처럼 투명하게.
역시. 아유, 좋은 덱이었네. 내가 못했던 거였네.
군단의 분노도 내 앞에선 무력하다.
이거 가져가고
대지문신께서 저를 지켜주시니
달빛의 인도랑 살아있는 씨앗 한 직업씩 다 만들어준다고요? 그거 구라야. 양꾼한테도 주라니까? 절대 안 주잖아. 와일드 티나. 얘는 도적 아니네요.
아, 에룬의 무녀 나와버렸어. 아, 그니까 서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 육성? 대국적으로 가, 대국적으로.
조심하세요.
양꾼한테 좋은 거 주면 세상 큰일 난다는 마인드라고요? 그 말이 맞아요. 그 말이 맞아. 세상 큰일 나. 근데 세상 큰일 내줘 제발. 이렇게 도적 편애할 거면, 어? 어차피 밸런스 망하고, 어? 어차피 도적 몰아줄 거면 양꾼도 좀 몰아주란 말이야. 왜 이렇게 그런 무지성 양꾼 명치덱은 경계하면서 그냥 사기로 내면 되잖아. 어차피 밸런스 안 맞는데. 차별이 심해. 두툼 가죽 코도 든든한데? 이 정도면? 근데 그런 건 있어. 도적이 가진 장점이 어떤 tricky한 그런 플레이들이기 때문에 도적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줘도 그 낮은 티어로 갈수록 도적의 장점을 잘 못 쓰기는 해요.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그건 원래 그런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지. 또렉다르 나왔네. 낮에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이제. 층간소음 문제로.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플레이를. 이게 원래 세 자리 차면 나머지 두 자리를, 나머지 네 자리를 이제 부엉이 두 개 내면서 채우는 건데 애매하네.
잠깐만 좀 볼게요.
아, 제발. 엘룬의 여사제 빼. 아! 어허.
생각해, 거프. 생각해.
생각해 거프. 생각해.
동물 친구들, 나와주세요. 조심하세요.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
그건 상했는데 그게 또 폰이라니까.
저는 빨라요. 빨라요.
매력적인 힘이구나.
여기 7개 들어간 거야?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달샘에 비추세요.
조심하세요.
7선에 정리 가능한데 해요. 요즘 게임은 그래요. 못할 거 없지. 언제부터 이렇게 파워가 up되었냐고요? 그러게요. 내 말이 궁금하다. 스칼로맨스 정도부터인가?
시간이 부족하다.
근데 사실 뭐 옛날에도 전사가 막 그냥 난투 쓰고 이러면 이겼잖아. 2짜리 살고 이러면. 오. 중간 하수인들 무시한다. 좋은 생각인데. 얼. 지금 몇 댐이야 나. 끝났네? 모임? 야, 이게 이건가?
이번엔 포기하겠다.
와, 이 덱 생각보다 괜찮을지도?